안녕하세요. 퍼티비의 퍼입니다. 오늘은 제가 <clears throat> 지금 목소리가 많이 쉬었어요. 오늘은 제가 이거 무편집 영상이고요. 오늘은 친구가 어, 하, 하길래 저도 한번 깔아봤어요. 어, 나 진짜 많이 쉬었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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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, 어, 이 파스텔 걸이라는 게임인데요. 저 지금 처음 해보거든요. 아, 진짜 왜, 아, 목소리 많이 쉬었다. 오, 소리가 됐다. 재밌을진 모르겠어요. 근데 이뻐 보이더라고요. 이불라. 잠시만요. 좀 옷이라도 입히고 왔습니다. 어, 먼저 눈부터 해볼게요. 어떤 게 좋을까요? 이걸로 내 캐릭터도 만들어 봐야지. 오, 다 이쁘다. 이거 초롱초롱하다. 이거 해봐, 한번 해볼게요. 마스크. 마스크는 아니. 귀여워서. 어머, 귀엽다. 볼이 빨개졌어. 아이, 다 빨개졌어. 안 돼. 지금 이게 제일, 제일 좋아요. 껌이네. 화끈. 그리고, 아, 근데 입을 자꾸 벌리고 있어서 입 안 벌리는. 그냥 할게요. 빨리. 뒷머리. 어, 머리 진짜 이쁘다.
옆에도 묶고 뒤에도 묶고 눈이 이상하니까 이렇게 할게요. 그리고 우와, 이쁘다. 귀여워. 옷도 다 이쁘다. 이거 후드티인가 봐요. 여긴 안 눌리니까 이 표정에 어울리는, 전 이거 한번 해볼래요. 잘 어울리진 않지만 티셔츠랑 치마도 따로 돼 있는 것도 있어요. 바지도 있네요. 다음, 어머, 이건, 이것만 할 수 있는 건가? 음, 자켓을 못하네. 그럼 여기서 할게요. 저는 이거, 어머, 미안해. 어, 이거 이쁘다. 그리고 이거 뭔가 충격 먹은 것 같다. 이렇게. 아무래도 표정을 바꿔야겠다. 이거 해볼래요. 양말, 신발, 어메? 그리고 안경?
아, 고르고 올게요. 어, 잠시만, 이게 더 좋은데? 이걸로 할게요. 안경은 안 할 거고. 어, 이것도 이쁘다. 전 이거 할게요. 진짜 많다. 음, 색깔도 모두 이쁘네. 그리고 다 이거 무료여서 정말 좋네요. 이렇게 하트로. 가방. 뭔가 귀엽게 해주고 싶다. 음, 음, 이걸로 할게요. 뭐야. 이쁘다. 그리고, 어? 이런 것도 할 수 있구나. 얘를 여기다 해줄게요. 응. 이거 확대할 순 없나? 어, 밥 먹으래요. 그러면 저는 이것만, 어, V. 자꾸 잘 안 움직여요. 이, 이, 이거 다 쓰고 올게요. 이렇게 했어요. 그럼 안녕. 어, 안녕. 아이고, 다시. 안녕. 아이고, 아이고. 안녕.